샴차이 똠양꿍 그리고 진보로프 까르노프스키 파이터즈 히스토리고요. 그리고 키친 나이트메어는 자이지와 후추입니다. 한국 최고의 페리 자이지, 그리고 파이터즈 히스토리의 샴차이 똠양꿍입니다.
네. 똠 글자가 폰트에 포함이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저게 뭐 튀네요, 저렇게.
예, 좀 어색하죠?
예.
근데 아까 전에 그 자이지 선수가 그 parry로 카타리나를 어떻게 상대하는지를 한번 제대로 보여줬잖아요.
그냥 뭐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더라고요.
예.
예, 리치를 충분히 활용해주고, 그리고 이제 샴차이 똠양꿍 선수는 굉장히 안정적인 운영을 또 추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parry는 벌써 게이지가 팔십 퍼센트 넘게 찼어요.
이게 바로 힘의 차이인가요? 아, 근데 기회가 올 뻔했는데, 어허이! 이러면 데미지도 데미지지만 이 다음에 후상황도 기회 자체가 없네요. 예.
네.
마무리 자이지 선수.
아, 한번 질러서 빠져나오려고 했는데 그게 하필이면 구석으로 들어가는 바람에 경기가 안 풀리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중단?
아, 아하, 올라중단 맞추고 또 구석으로 몰고 있고요. 배포까지 주공에 맞았고요.
근접, 근접단 공격이 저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면 너무 아파요.
자, 지지 던져놓고요.
백 퍼센트?
자, 여기에서 다시 한번 오이 발동.
야.
원투 배포까지 퍼펙트 게임, 완벽한 경기 만들어내고 있는 자이지 선수고요.
마지막에 돌진기도 그냥 회피로 피해버리죠.
너무 잘해요.
예.
그냥 뭐 할 말이 없어요.
완벽하게, 예.
그러니까 이게 샴차이 똠양꿍 선수가 부족하다기보다는 자이지 선수의 강함이 돋보이는,
네. 카타리나를 어떻게 상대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는 그런 느낌이죠.
뭐 인챈트 타이밍이 너무 그 이 대응을 잘해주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회피를 해서 확정타를 넣어주거나 또는 하단 공격으로 먼저 주입을 해놓거나 하는 방식으로다가 카타리나를 완벽히 묶어두고 있는 자이지였고요.
네네.
다음 경기 바로 갑니다. 키친 나이트메어 후추 그리고 파이터즈 히스토리의 진보로프 까르노프스키.
아, 이것도 굉장히 괴로운 경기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일단 거리에서부터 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걸 소리즈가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될지가 좀 생각이 안 들어요.
좀 힘들 수 있죠.
예, 예.
아무래도 제타는 장풍도 있고 램페 에, 어, 자, 시작.
랩소디로 일단은 네.
예.
어?
임팩트 너클 잡기는 풀어주고요.
아, 또 한 번 랩소디? 여기서 시작합니다.
이 다음에 뭐 하단도 있고 잡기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중단도 있고요.
계속 랩소디.
또 한 번 랩소디 찍어주고요. 알베스까지 콤보. 다시 한번 알베스 올라가고요. 구석 상황 심리 다시 한번 걸어주고요.
와,
콩콩이 하단 장풍으로 띄워놓고 랩소디 쓰고 오이까지 연결. 후추
왜 게임을 혼자 하죠?
숨을 못 쉬겠습니다.
그러니까 구석에 몰리게 되면은 저 콩콩이에서 이어지는 다양한 베리에이션을 전부 가드하기 힘들어요.
네,
특히 무적기가 없으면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것도 구석인데요. 생각해야 되는데요.
자, 랩소디
랩소디 또 찍어주고 알베스로 먼저 내려와 있었습니다. 중단 잡기.
다시 한번 안전 점프.
숨을 못 쉬겠습니다. 하단 랩소디 랩소디 안 때리면은 내가 먼저 간다. 임팩트 너클 랩소디 다시 한번 점프 공격 잡기 풀고 하단부터 원투 장풍 강화 랩소디 퍼펙트.
야! <laughs> 네.
키친 나이트의 후추가 완벽한 경기 운영 보여주고 있습니다.